지역구에서 시의원으로 활동을 하시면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본인이 정말 가장 열심히 했던 부분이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좀 나열을 해주시면.
예, 감사합니다. 지역 발전을 위해서 뭘 했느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제가 세금을 절감하는 그 역할을 했습니다. 총인시설, 겜코시설 문제 제기하면서 총인시설 연간 십육억, 이십 년간 유지관리비 절감했습니다. 겜코 국제사기 사건 문제 제기하면서 추가 성금 사백육십만 달러, 약 오십억 원 세금 절감했습니다. 그리고 시의원 활동을 하면서 비판과 견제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. 호남 일당 구조 속에서 비판과 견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회유도 있었고 또 협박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것에 굴하지 않고 호남 정치 복원을 위해서 견제와 비판 게을리하지 않았고 바로 이게 호남 정치를 개혁하는 최선봉에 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만약에 국회에 입성을 한다면 호남 정치의 복원, 호남 정치의 개혁이 바로 한국 정치의 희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